근데 선생님, 이게 더 늦게 나온 거예요?
그게 더 늦게 나왔어요. 근데 지금 그거가 왔다 갔다 해보셔요.
음, 이렇게?
응.
어, 아, 여기 곧아지네? 그러면 이것 좀 한번 빼고 한번 걸어볼까?
허리가 펴져? 네, 그거 빼보셔. 응. 그거 한쪽에다 빼놓으시고.
응.
응.
나 저거 안 하면 이렇게 돼.
응.
이게 받쳐준다니까?
그렇구나. 아, 그래, 그래.
어, 되네?
되지?
네.
아, 그게 그만큼 발바닥에, 예, 온 몸에 힘을 주는 혈자리가 발바닥에 다 있어.
네. 근데 여기도 닿는 거야, 여기도? 다?
다.
아, 근데 왜 여기만 <laughs> 더 압력을 주는 것 같아요?
눌러줘. 거기가 많이 맥혀 있었어. 평소에 사모님이. 그래서 그래.
아, 진짜.
그러면은 나중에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 그게 뚫리면 사모님이 통증 느끼던 허리나 무릎이 최고 불편한 게 지금 어디라 그랬어요? 허리?
여기. 허리, 하고 여기. 여기, 여기.
엉치하고 무릎. 응.
여기하고 이거. 여기.
어깨. 맞아. 그 S자네. S자. 이렇게.
이게 여기, 여기, 여기.
어깨. 그러니까.
침을 6개월, 7개월 맞아도, 이렇게 쓰네.
응. 응. 손에. 그게,
아, 이거 사야 되겠다.
단박에 그렇게 자기 몸을 자기가 느끼잖아요.
네.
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그 다음에는 처음에 지금 많이 눌렸던 데가, 처음에 눌렸던 데가 그 다음에 안 눌리고 다른 데가 또 눌려.
한 3개월 되면 괜찮을까? 나는 내가.
또 눌렸다. 자기가 문제가 있는 데가 눌려. 그 다음에 그게 괜찮아지잖아?
문제가 많지.
그러면 돌아가면서 얘가 눌려.
아, 혀를 돌려주구나, 돌아가.
제가 저를 보니까 그래. 돌아가면서 눌려. 응. 그러면서,
아, 이 신발 잘 신고 왔네. 큰 거.
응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
네. 네.
대변이 완전히 가래떡처럼 됐어.
네.
<laughs> 전에는 약간 묽은 변, 찔찔찔찔 보는 묽은 변 봤거든요. 지금은 완전 가래떡. 그리고 색깔도 완전 황금변. 그리고 뭘로 그렇게 할 수 있냐고.
나는 조금씩 넣던데.
조금씩 누는 거 이제 달라지는 거 확인하실 거야, 이제.
많이 넣는, 아,
그리고 소변은 평소에 어떠신데요?
한 3번 깬 것 같다, 오늘.
자다가 3번?
예.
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그거 주는지 횟수 그거를 확인하셔야 돼.
아,
그리고 낮에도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 저는 절박뇨가 있었어요.
네. 네.
가고 싶으면 가면은 못 참아, 못 참아.
네. 네.
<laughs> 그런데,
그럴 때 있어요. 그냥 나올 때가 있어요.
화장실 갈까 하다가, 아니, 거기 가서 가지 해도 지금은 갈 수 있어.
네.
전에 같으면 못 가. 지금 화장실 갔다가 가야 돼.
아, 좋아졌네.
근데 전에 같으면 못 참어.
네.
지금은 그건 참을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.
아,
그리고 보고 나서 시원하고, 아랫배가 시원하고.
아,
사모님은 그 소변 쪽은 그렇게 자다가 3번 갈 정도면 사모님도 소변 쪽이 방광, 신장 방광 쪽이 약함이 있는 거야. 그러면 그거 밑에 지금 뚫어주는 거 있죠? 그게 소변을 응, 시원하게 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.
용천. 아,
그리고 심장도 피를 잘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.
아.
응.
그럼 항상 그 거리에다 이렇게 신고 다니세요?
예, 항상 신고 다녀요.
아, 그럼 여름에는 어떻게 하세요?
그리고 집에서도 저 여름에는 여름에대로 빵빵 구멍 빵빵 뚫린 운동화 같은 스니커즈 신고 놓고 신고 다녀.
예, 예. 아, 이렇게요?
예.
아, 그러면 선생님 이거 신지 몇 달이나 됐어요?
여름에도 여름 운동화 있잖아. 저는 지금 이거 나온 지가 10월 말부터 나왔거든요. 그래갖고 12월 2일부터 제가 받았어.
아,
그리고 12월, 아니, 11월 2일.
두 달.
그러면 지금 12월 오늘이 21일.
아, 11월 21일.
응. 그럼 얼마 된 거야? 한 달이 넘었잖아요?
예.
한 달 넘었는데, 저기, 이 무릎이나 허리나 아니면은 등짝, 어깨 웅치 아픈 거, 이런 거가 이렇게 쫙 펴지고, <laughs> 응?
8일. 예. 예. 아, 이게
자세가 쫙 펴지고, 응, 응.
제가 여기 틀어졌대요, 골반이.
틀어졌지. 응, 골반,
그리고 아프니까 자꾸 이렇게 해야 돼.
응.
이게 한쪽은.
기운이 없어서 그래. 척추 자체가 기운이 없어서 구부러지는 거예요.
그래? 기운이. 내가 궁산도 못 간다니까 아파.
응, 응.
궁산도 갔었어요.
이제 갈 수 있게 될 거예요.
아, 애랑 가고 했는데 내가 문문집을 했거든요.
<laughs> 잘 됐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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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멀리 가까이 하는 거 했더니 이제 갔어요.
응,
이렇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, 그 성경책이.
응,
그래서 갔는데 아, 선생님 이게 성경책이 안 보여. 다시 해주세요. 안경 그랬더니 아니 한지가 1년도 안 됐는데 왜 다시 하냐고.
응, 응,
그러니까 안 해주는 거예요. 그래갖고 내가 요런 데 막 만지라 그랬잖아요. 요런 데. <laughs> 해갖고 말씀을 보는데 조금 하다 나중에 흐릿해져요.
응,
글씨가. 그래서 성경을 자꾸 안 보게 되더라고요.
응,
그래갖고 내가 성경 좀 잘 봤으면 좋겠어요.
응, 맞아. 응, 응, 응.
말이 그게 잘 보여갖고. 그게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
발바닥에 깔창이 발가락 있는 데를 자극을 해주면 눈도 더 또렷하게 보여.
응, 응.
투명하게.
아, 발가락에도 눈이 있네요.
응, 이제 경험해보시면 알아. 네, 지금 팔에 오른쪽에 어깨가 안 올라간다고 하셨는데 올려보세요.
네, 네, 네. 좀 올라가네.
좀 올라가요?
어우, 좀 올라가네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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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라가셨어?
이렇게 됐는데 좀 올라가네. 이렇게. 네.
응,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실 거고 지금 혈자리 더 붙일 때 있긴 하는데 지금 기본 혈자리만 붙였어요.
여기 봐봐. 예. 아, 예, 예, 예.
응. 합곡하고 어제하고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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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, 응, 어제하고
어제 여기가. 아닌가? 여기가. 여기는 내가 눌러도 아프네요.
응, 거기는 거기에 이제 눌러서 안 아플 때가 되면 자기 통증이 없어져.
예, 제가, 예.
여기 혈자리 떼어도 돼요.
아, 그러면 이제 이거 띄어도 되겠네.
근데 이제 다른 곳이 또 아픈 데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.
아,
그거는 못 느끼다가 또 나타나는 거야.
선생님, 여기 통증이 덜하네.
네. 네.
여기.
네네.
아, 사람들이, 할머니들이 이래갖고, 아, 괜찮아요.
응. 응.
뭐, 5예요, 3이에요, 1이에요.
아, 여기가 내 걸으면 시큰시큰해 아파갖고,
처음, 응. 처음 아픈 거보다 지금 몇으로, 처음에 10개 아팠다면 지금 몇 개 아파요?
지금 한 5개인가 4개 되겠네. 이 정도면.
한 5, 6이 없어졌네.
3개도 될 수 있겠네, 3개도.
3개도 될 수 있겠죠.
아, 나 여기가, 근데 여기는 어디에, 선생님?
시간이 더 지나면. 지금, 엉치 허리.
지금 붙인데, 여기는?
엉치 허리.
응, 우리 한 대 이거예요?
예, 예, 거기, 저기.
여기도 조금 덜하네.
그러죠? 여기 제가 무릎, 태충에 붙였고, 지금.
예, 예.
태충에 붙였고, 삼음교에 붙였고, 곤륜에 붙였고, 또 해계에 붙였어요.
예.
해계는,
예.
골반, 여기 사타구니, 골반, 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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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세 개야, 여기?
무릎 다 해당되는 곳이에요.
여기가 통증이 좀 덜하네. 예.
들어가구나.
이거 오늘 밟으면.
<laughs> 오늘 걸으면 걸은 만큼 더 좋아져. 왜냐면 밟는 게 자극이 되니까. 내 체중으로, 하중으로 그 발바닥 깔창을 눌러주잖아.
살도 빠질 수 있겠다. <laughs> 나는 55kg만 되면 좋겠어요.
당연하죠.
지금 58kg, 9kg, 60kg 졌는데.
네. 응.
아이고, 그러면 그 100kg, 100kg 그분 데려와도 되겠네.
점점, 점점 좋아지실 거야.
내가 한 달만 이거 해도.
<laughs>
근데 믿으면
응. 본인이 다 원해야 돼요.
내가 항상 이러고 다니니까 이러고 다니면 믿을 거 아니에요.
건강도, 그렇지.
내가 맨날 통증 주사 맞으러 가고 맨날 침 맞으러 가고.
보여주면 돼. 응.
아, 좀 덜하네, 선생님.
응. 병원 다니는 게 하루 일과셨네? 병원 다니는 게?
네. 오늘 침 맞고 내일 정형외과 가서 야 무릎하고 허리, 또 수요일 날 또 침 맞고 목요일 날은 어깨,
웬일이야. <laughs> 이제 좋아지시면 뭐 하실 거야?
에?
좋아지시면.
전도도 하고.
응.
지금 내가 오후에 사실은 애들 저 발산약 힐스테이크 한 서너 시간씩 애들 학교 데려다주고 이거 해요.
응. 응. 네. 네. 아, 아이들 돌봄이,
알바. 근데 지금 코로나가 와갖고 재택근무 안 돼.
아, 그거 멈추셨구나. 네, 재택근무 중이시구나.
그것도 할 수 있겠네. 근데 내가 못한다고 저번에 그랬어요.
아, 네네, 하실 수 있겠다.
선생님.
이제 이거 좋아지시면 돈 벌러 다니시겠다.
저 알바해? 그 알바해 그거?
응, 응,
그래서 내가 그래서 선생님 나 이달만 못할 것 같아요.
응,
왜냐면 이렇게 걸어서 애들을 학원 데려다주고 학교 데려다주고 해야 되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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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12시 반에 가서 1시까지 걸음을 못 겠어요.
이제 좋아지시면 이제 돈 벌러 다니시고 전도도 다니시면 진짜 땡이다.
예. 예.
왕이다. 아, 응, 예.
내가 걸으면 <laughs> 좋지. 걸어서 이렇게 하면 좋지. 아우,
발바닥 눌리는 거는 어느 만큼 눌려요? 많이 눌려요?
그냥 편해요.
아까보다 편해요?
예.
이제 그게 점점, 응, 안 아프죠?
안 아프네. 근데 할머니는 아프다고 하던데.
<laughs> 그 할머니가 많이 맥혀 있어서 그런 거야.
아, 예.
그리고 집에서도 만약에 밖에 안 나가실 것 같으면 집에서도 실내화에다 넣고 맨발로 신어보시고 그러세요.
예. 예. 아, 실내화.
응. 예, 예. 그러면은 자극이 더 많이 가. 응.
어, 네.
그래서 발도 땀이 나. 땀 안 나시는 분 땀도 나.
저도 그랬어요.
아, 땀.
응, 처음에 땀 안 나시던 분이 땀 나면 발꼬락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동안에 맥혀있던 게 땀이 나니까.
아, 어머, 걷기가 편해요.
그런, 좋아. 편해요. 왔다 갔다 해보셔.
예,
어쩌면 갈수록 더 좋아지실 거예요.
예. 아, 무릎 좋네요. 예, 그리고 여긴 아직 남았네, 좀 여기가.
엉치.
통증이. 예, 예.
어디? 엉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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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, 여기. 여기가.
그거 이제 발바닥에서 눌리면서 그거 좋아져요.
아, 발바닥에서?
응, 지금 덜 걸어서 그래. 더 걸으시면 돼.
아, 아우.
응,
이러다가 우리 집에서,
응. 몸이 지금 이쪽 좌측으로 지금 찌울어지셨거든?
예, 맞아요. 찌우러.
이제 나중에 거울로 보셔. 좋아질 때, 이제 괜찮아지실 때 내 몸이 찌울었나 안 찌울었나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하면은 달라진 점을 눈으로 확인하세요.
내가 봐도 찌우러 지금 그래요.
네네. 아까는 더 많이 구부러졌었어.
예, 이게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니까 항상 이렇게 돼서 이렇게.
구부러. 네, 구부령 했었어. 응, 응. 빨리빨리 걸어보실래요? 한번 빨리빨리.
빨리빨리 걷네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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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가 조금 온다. 통증이. 예, 예.
빨리빨리.
그래도 아까보다
응. 빨리빨리 걸어지시네. 좀 더 발이 사뿐사뿐.
그래요. <laughs> 그런 통증이 오니까 이렇게 왔잖아요.
응. 아까 제 차로 타러 오실 때 천천히 오셨잖아.
예, 이렇게 아파서.
응. 응. 빨리빨리 걸어오시네, 이제는.
아, 이제, 예, 이제, 아, 이 정도면 정이네.
응. 아유, 감사네, 감사.
여기만 없어지면, 예, 아유, 감사하네.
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아지실 거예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